다시 한번 붙어보고 싶은 상대가 있어요.
아, 있어요?
네, 양지은 언니.
누구예요? 아, 왜 그래? 우리 막내.
어, 서주 무섭다.
어, 리벤지 리벤지. 아니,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 있는데 제가 언니한테 세 번이나 졌어요.
응. 어, 구십구. 과연 양지은 구십구. 북이 좀 안 좋더라고.
죠.
응.
네. 그래서 이번만큼은 좀 이겨보고 싶어가지고.
거절은 안 해요.
와, 나와주세요. 자, 진진 대결 연결됩니다.
네.
세 번 다 했으면 이제는 좀, 아, 그래, 다른 분, 다른 분과 대결하자, 이렇게 마음의 정리를 할 때도 됐는데 또 다시 도전을 한 거예요.
네.
그때 서주가 복도에 지나가면서 계속 그랬어요. 아, 양지은 씨, 아, 양지은 그랬어요.
어, 무슨 <laughs> 말씀이세요? 어머 어머 어머.
어, 정말?
저도 들었어요.
에?
네, 저도 듣긴 했는데.